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인데 말씀의 제목을 먼저 읽어볼게요. 시작! 최고의 작품. 네, 최고의 작품이 뭘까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기를 원해요. 자, 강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처럼 어릴 때 개구장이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개구장이가 아니라 착실한 모범생이었을 것 같아요? 모범생이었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말썽쟁이였어요. 말썽쟁이고 누나가 둘이 있었기 때문에 집에서 남자 혼자였기 때문에 엄청 말썽쟁이였어요. 그런데 집에서는 아버지가 조금 무서웠기 때문에 하도 말썽을 많이 치니까 조금 주눅이 들어 있었고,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만날 때를 강도사님이 기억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기억에 떠올랐던 게 뭐가 있었냐면, 아, 내가 왜 그때는 항상 뭔가 집중을 못했었지? 이런 게 떠올랐어요. 그 강도사님이 초등학교 2학년 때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다 마치고 선생님이 알림장이라는 거를 쓰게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알림장 쓰나요? 네. 우리 친구들이 직접 쓰나요? 네. 선생님이 이제 내일 준비물은 내일 뭐 음악 시간에는 트라이앵글을 가지고 오고, 뭐 내일 신발 주머니 잘 챙기고, 그리고 뭐 받아쓰기 오늘 틀린 거 집에 가서 적어오기, 이런 식으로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1번 쓰고 내일 음악 시간에 트라이앵글 가져오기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친구들은 막 사각사각사각 적었어요. 그런데 강도사님은 글씨를 좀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글씨를 예쁘게 쓰고 싶었나 봐요. 1번 그리고 내일 음악 시간에 적고 있으면 이제 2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강도사님이 조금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글씨를 이쁘게 쓰려고 하다가 선생님이 좀 빠르다 싶으면 안 적었어요. 그래서 2번 적어야 되고 3번 적어야 되고 이런데 제대로 안 적고 그거는 그냥 뭐 뒷자리에 있으니까 그 사물함에 있으니까, 그리고 받아쓰기 다시 적어오라고 엄마한테 말씀드리면 혼나겠지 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다 그냥 넘어갔어요. 강도사님만 알겠어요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그거를 누가 보셨을까요? 누가 보셨을까요? 선생님이 맞아요. 선생님이 보셨어요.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잘했다고? 안 적는 걸 이렇게 강도사님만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사님이 평상시에도 좀 찍혔던 것 같아요. 강사님이 그때 당시에 항상 힘이 없었어요. 항상 힘이 없었어요. 왜 그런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학교에서 사진 찍은 거 보면 앞줄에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앉아서 이렇게 있어요. 항상 힘이 없었어요. 그냥 좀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런 규칙 생활이나 이런 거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제 야, 강신형 앞으로 나와! 라고 말씀하시고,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들이 엄청 무서웠거든요. 막 이렇게 좀 혼내고 이래도 집에서 그냥 뭐 그럴 수 있죠 이런 분위기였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선생님이 나왔는데 선생님이 교탁에 이렇게 앉아 계시고 불러주셨던 것 같고, 강사님이 그 알림장을 들고 야, 그거 알림장 들고 나와! 라고 했는데 보시고 발로 뻥 차시는 것 같아요. 발로 뻥 차시고 그런 다음에 알림장을 쫙쫙쫙쫙 찢으셨어요. 근데 그 모습이 강사님, 물론 지금 그 선생님을 뵈면은 아무런 막 나쁜 감정 없어요. 당연히 나쁜 감정 없고, 그런데 지금 뵈면은 키가 좀 강사님보다도 작으실 것 같은데 그때는 너무 커 보였어요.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강사님이 원래 어릴 때는 충격받은 것만 기억난대요. <laughs> 근데 그때 충격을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막 왜 혼나는지도 알 것 같긴 한데 네, 무섭고 그랬었어요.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데 강사님이 그뿐만이 아니라 아버지가 무서웠다 그랬잖아요. 아버지도 무서워서 집에 가면은 그때 당시에 초침 분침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뭐 그렇게 지금 생각하면 아버지 뭐 그렇게 이게 중요하다고 <laughs> 이거를 어릴 때 이걸 강사님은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어요. 강사님 말이 너무 길어지죠. <laughs> 오전반 오후반에 애들이 학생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학교가 모자라서 오전반 오후반이 있었거든요. 강사님은 언제가 제일 무섭냐면 오후반 가는 날이 제일 무서웠어요. 왜냐하면은 강사님 어머니는 일을 하셨거든요. 사모님인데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엄마가 안 계신데 아버지랑 둘이 있으면 공포인 거예요. 그래서 몇 시 몇 분이야 이렇게 강사님은 말투가 좀 친절한 편이에요. <laughs> 그 강사님 딸한테도 친절하게 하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안 그랬어요. 몇 시 몇 분이야 이러면은 막 무서워하면서 이제 하는 몇 시 몇 분이에요. 그게 어려웠어요. 그 3회가 있으면 15분이고 이런 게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강사님이 항상 주눅이 들어있는 거예요. 말썽도 많이 쳤죠. 말썽 치면 걸리면 이제 아버지한테 혼나죠. 선생님도 아까 막 무서웠다 그랬죠. 무서웠죠. 그러니까 강사님이 막 맨날 막 말썽꾸러기 같은데 뭐 요즘에 보면은 뭐지? 그거 그 방송 프로그램 뭐 보면은 강사님 보는 것 같아요. 불쌍해 막 이러면서 그 금쪽이 그거 보면은 강사님 보는, 어릴 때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랬었어요. 자, 그러면 학교에 가면은 강도사님이 선생님 앞에서 막 활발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좀 주눅 들어 있고 그랬을까요? 맞아요. 주눅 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강사님은 그때 당시 운동회 때 시키는 것도 다 싫고 다 싫었어요. 막 땡볕 밑에서 막 카드 섹션 막 이런 거 하고 막 곤봉 돌리고 이런 거 다 싫었어요. 그냥 항상 힘이 없었어요. 학교 가면. 나오면 이제 막 살아가지고 막 자전거 타고 놀고 막 이랬는데 학교 가면 힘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강사님이 어느 시점을 지나서 갑자기 좀 활기가 돋고 학교에서도 용기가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누구를 만나고 난 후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에. <laughs> 고마워요. 네. 예? 목사님 맞아요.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을 <laughs> 아버지도 설교는 잘하셨는데 아버지가 불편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버지 설교는 안 들어왔어요. 네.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서 강사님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세상이 달라 보여요. 세상이 달라. 뭘 해도 좋았어요. 심지어 나이 들면서 더 환경이 더 안 좋아졌거든요. 더 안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힘이 있었어요. 말씀을 들으면 세상이 다 강사님 것 같았어요. 그랬었어요, 진짜. 자, 지난 시간에 무엇을 보았죠, 우리 친구들? 무엇을 만드신 하나님? 맞아요. 다 얘기해도 돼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랑 상관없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누굴 위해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라고요? 맞아요. 우리를 위해서. 특별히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맞아요. 고마워요. 나를 위해서 세상을 너무나도 잘 준비시켜 주신 하나님을 보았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지난 시간에 들었죠? 뭘 들었어요? 뭐가 말씀하시니까? 네, 그쵸? 네네, <laughs> 예, 얘기해도 돼요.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뭐가 생겼어요? 맞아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빛이 생겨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맞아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모든 것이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맞아요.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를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으신 피조물이 있어요. 그게 누구죠? 맞아요. 우리. 고마워요. 맞아요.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특별 제작을 하셨는데 무엇으로 만드셨는지 알아요? 무엇으로? 맞아요. 흙으로. 크게 얘기해도 돼요. 흙으로. 우리 친구들 똑똑해요. 흙으로, 진흙으로 만드셨어요. 성경에는 그것을 먼지라고 하기도 하고, 네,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주 섬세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핏줄까지, 그리고 또 모든 몸의 구조가, 우리 친구들 이제 과학을 배우고 생물을 배우고 이러면은 너무나도 정교하게 하나님께서 잘 만드셨다는 것을 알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특별 제작하셔서 직접 흙으로 지으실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코에 하고 무엇을 불어넣으셨다고요? 생기를, 생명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냥 동물들처럼 움직이고 뛰고 그냥 운동하는 그런 종류의 흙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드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을 넣어주셨어요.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자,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이제? 누가 찾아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어졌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속에 들어가셔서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동물들이나 이런 것과는 다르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가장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가장 기뻐하시면서 너는 내가 만든 것 중에 최고야. 너는 내가 만든 것 중에 가장 걸작품이야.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사람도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과 교제하시고 사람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그리고 또 이 세상 지은 모든 만물을 볼 때, 자, 우리 친구들이랑 똑같은 사람 세상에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세상에 60억 인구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나랑 똑같은 사람 있을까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똑같은 사람 한 사람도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없어요. 심지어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이렇게 지문을 보거나 아니면은 휴대폰 보면은 지문 인식하잖아요. 엄마 지문 찍어달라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안 그래요? <laughs> 네. 네. 홍채 인식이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눈, 고마워요. 눈으로 또 인식하는데 눈으로 인식을 하면은 그 사람인 줄 알고 휴대폰이 잠기면서 풀려요. 그러면 눈 똑같은, 홍채가 똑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유일하게 나는 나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이름 다 알고 계실까요? 모르실까요? 알고 계세요. 심지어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고 나서 엄마가 이름 지어주셨을 때 엄마가 이름 지어주셨으니까 너는 내가 엄마가 이름 불러주는 그대로 누구누구라고 부를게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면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 알고 계셨을까요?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태어나기도 전에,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기억하시고 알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도사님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강도사님 안에 들어오고 나서, 강도사님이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등학교 때, 그때는 지금은 의무교육이라서 고등학교, 지금은 뭐 학비나 이런 거를 안 낼 거예요. 그런데 강도사님 때는 이렇게 학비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학비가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으니까 얘기하겠죠. 그죠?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집에 가서 가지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자, 강도사님이 무서웠을까요? 안 무서웠을까요? 그때 하나님 알고 난 후였어요. 무서웠을까요? 안 무서웠을까요? 안 무서웠어요. 신기하게 안 무서웠어요. 가지고 오라니까 그냥 가지. 어떻게 되겠지? 집에 갔어요. 집에 갔는데 뭐가 있었냐면 누구 저금통이 있었을까요? 아니, 아까 강사님 형제가 누가 있다고요? 누나, 큰 누나가 돈을 잘 모았거든요. <laughs> 저금통이 있는 거예요. 딱 뜯었는데 얼추 비슷하게 더 넘게 몇백 원 더 넘었나? 몇천 원 더 넘었나? 이렇게 딱 맞게 있는 거예요. 강사님 거가 <laughs> 아닌데. <laughs> 아무튼 그거 들고 가고 아무것도 막 걱정되는 게 없었어요. 겁나는 게 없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알고 나니까 걱정이 없어지는 거예요. 맨날 주눅 들어있고 무서워하고 이랬는데 걱정이 없는 거예요. 강사님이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강사님 공부를 잘했었다 그랬어요? 못했었다 그랬어요?
못했었어. 심지어 중학교 들어갈 때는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들어갈 때는 아버지가 너 물론 뭐 다 이렇게 너 인문계 고등학교 들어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기뻐하셨어요. 그러니까 강사님은 공부랑은 거리가 먼 친구였어요. 그리고 대학교 들어갈 때도 그 강사님 지역에서 그냥 가장 대학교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곳에 강사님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강사님은 공부랑 거리가 멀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때, 그 말이 길어지는데, 고등학교 때 어떻게 했냐면 남들도 기도하는데, 남들도 절에 가서 백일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강사님이 작정하고 기도해보자 라고 해서 뭐 고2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목사님을 만났거든요. 아까 목사님이라고 그랬는데 목사님을 만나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그분을 많이 뵙지는 못했지만 설교 테이프를, 그 교회에 가면 설교 테이프 있었어요. 설교 테이프 듣고, 네, 너무 길어져서 미안해요. 아무튼 그런데 네, <clears throat> 대학교 들어갈 때 강사님 성적은 그 모의고사도 그런 성적이 나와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좋은 성적이 나왔어요. 자, 집에서는 뭐라고 했을까요? 네 성적이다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은 네 성적 아니다 라고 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너 성적 아니네? 은혜네? 그랬어요. 자, 이 시간 이제 <laughs> 네, 우리 친구들도 똑같아요. 아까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는데 우리는 후 했을 때 생명이 들어갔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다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부는지 몰라도 성령으로 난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새에 성령이 후 들어가시면은 변화가 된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똑같아요. 성령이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없던 용기가 생기고 없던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자, 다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간증거리 풍성한 우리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자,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할 때 예수님 나의 치료자가 되어주세요. 예수님 나의 치료자가 되어주시기 전에 나를 걸작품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를 인도해 주셨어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세요. 내가 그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서 너무나도 좋아요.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하겠습니다.